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혼2년차 백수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LG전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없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LG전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타 등등 삼형제가 엄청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강력한 모습으로 시장을 이끌고 있는데, 삼성전자, LG전자, 셀트리온이 없는 사람은 대략 시장 수익률만큼 혹은 시장 수익률보다 떨어진 그러한 상황으로 계좌가 유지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삼성전자, LG전자 부분을 매매를 하긴 했지만 그렇게 큰 비중도 아니었고 지금 이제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제 계좌는 마이너스 났다가 플러스 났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차트 보면 11월 중순 십며칠부터 오른 주가가 대략 24%가 올랐는데, 오늘 시가총액을 한번 보면 469조, 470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20% 정도 하면 거의 한 대략 100조가 삼성전자 주식이 오르면서 시가총액이 커진 것 같아요. 이 100조라는 건 엄청 큰 가격이기 때문에, 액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100조가 오른 만큼 당연히 코스피 시장도 올랐을 겁니다. 네, 이렇게 물론 조금 타이밍이 차이가 있긴 하지만 코스피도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부터는 대략 많은 부분을 삼성전자가 이제 이끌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없는 사람은 당연히 지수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식 계좌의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뒤늦게 발동을 받았지만 LG전자도 동일합니다. LG전자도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12월 23일 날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다음날 조정 조금 받았지만 다시 오늘 치고 올라가는 양음양 패턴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그러한 패턴으로 그리면서 거래량까지 갱신해주고 올라가는데, 이러한 부분도 조금 시장이 최근에 특정 종목에 돈이 많이 몰리는 그러한 경향으로 LG전자에 돈이 몰렸다라고 보면 되고, 셀트리온, 제약, 헬스케어도 당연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에 돈이 몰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지수는 올라가지만 계좌는 크게 수익이 나지 않는 그러한 구조가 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과연 여기에서 우리는 이 주식을 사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은 저는 조금 부담스러운 영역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더 할 수도 있고 두 배를 더 오를 수도 있고 세 배를 더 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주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내가 돈을 딸 확률이 높냐, 수익이 날 확률이 높냐, 손해가 날 확률이 높냐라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당연히 손해가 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저는 봐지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당연히 이 종목들에 대한 추격 매수는 쉽지가 않다. 추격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손해날 확률이 더 크다라는 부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에 대한 부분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러한 종목들의 조정을 기다려서 조정 시에 매수를 한다든가, 아니면 순환매를 생각을 해서 순환매를 통해서 다른 업종의 종목을 산다든가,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조정 같은 경우는 견조한 조정이어야겠죠. 이러한 종목들, 종목 장세, 셀트리온, LG전자, 삼성전자가 이끌고 가는 종목 장세에서 지수가 빠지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은 더 많이 빠지는 그런 기현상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식이 올라갈 때도 많이 안 올랐는데 주식이 떨어질 때는 더 떨어지는 그러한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삼성전자, 셀트리온을 받치고 다른 종목들을 떨구는 그러한 부분이 발생을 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조정도 나름 견조한 조정이어야 합니다. 견조한 조정이 왔을 때 삼성전자나 LG전자나 셀트리온을 사는 전략이 맞는데, 아무튼 남들보다 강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덜 빠질 거고, 빠졌을 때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를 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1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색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물론 21선 끝까지 맞지는 않았고 대략 15일선 근방에서 다시 올라가기는 했지만, 이러한 기회가 다시 온다라는 거죠. 이격도가 21선이랑도 지금 주가가 크고, 61선, 121선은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이제 이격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이격은 절대 계속해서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 주식시장에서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결국 조정은 올 거고, 이제 견조한 조정이 길을 저는 바랍니다. 얘들이 무너지면 시장이 조금 무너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견조한 조정이 온다는 가정하에 21선 근방, 아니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대략 한 15일선일 것 같은데, 15일선 근방이네요. 파란색이 15일선이거든요. 그래서 15일선 근방에 왔을 때 주식을 사는 게 맞지 않냐. 삼성전자의 미래, 셀트리온의 미래가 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적절한 조정이 왔을 때 이제 사야 한다라는 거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순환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세 번째 방법, 순환매. 지수가 계속 올라왔을 때 삼성전자만 오른 건 아니거든요. 삼성전자만 오른 건 아니고 현대미포조선과 같은 조선업, 현대미포조선과 같은 조선업 주식도 뭐 신고가를 갱신하고 지금은 조정을 꽤나 많이 받고 있기는 하지만, 이러한 부분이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하고, 건설주들 GS건설을 위주로 GS건설도 신고가를 치고 다시 이제 이렇게 올랐다가 한 10% 정도 조정을 받은 그러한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어제 이슈가 조금 있기는 했지만, 저점 대비 한 3,000원 미만에서 이제 5,400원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대부분 이제 뭐 많이 오르고 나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역시 계속해서 오를 수는 없다, 셀트리온 역시 계속해서 오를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러한 부분이 해결이 되어야지만이 다시 견조하게 종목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이 왔을 때 제가 계속 견조한 조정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견조한 조정이라는 건 삼성전자, 셀트리온 삼형제가 조금 빠지는데 주가, 거래소나 코스닥 지수는 빠지지 않고, 그렇게 되려고 하면 다른 업종들이 강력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순환매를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강할 업종이 조선일 수도 있고 건설일 수도 있고, 뭐 최근에 조금 강했던 포스코와 같은 철강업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혀 생각하지 않는 뭐 금융업이라든지, 아니면 이전에 조금 많이 강하고 최근에도 계속 견조히 유지되고 있는 증권업이라든지, 다른 업종들이 잘 갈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을 마련하는 게 저는 이제 삼성전자와 셀트리온의 견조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장이 좀 건강하려고 하면 한 종목, 한 업종만 오르는 게 아니라 여러 업종이 돌아가면서 올라야지만이 조금 견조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언젠가는 가까운 미래에 이러한 부분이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포스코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21선을 맞고 적절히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마 다음 강한 업종은 포스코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을까, 철강업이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현대제철도 21선 맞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그래서 사실 뭐 다음 업종이 어떤 업종이냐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 누구도 알기 어렵고 맞추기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업종의 대표적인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이제 순환매가 왔다, 아니면 삼성전자가 조금 빠지는 구간이다, 셀트리온이 조금 빠지는 구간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때 이러한 업종의 매수를 잘 하시면 이제 삼성전자에서 수익을 내지 못했던 그러한 영역들, 그러한 시간들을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견조하지 않고 조금 깊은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삼성전자보다 더 빠지는 그러한 현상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 지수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언제까지 오를지 그 누구도 모르겠지만 물론 최근에 21선 한번 맞고 올라와서 그나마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언제 다시 21선 하회할지 그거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히 조심히 매매를 하되 이제 조금은 너무 지나치게 치우친 삼성전자, 셀트리온, LG전자와 같은 종목이 아닌 또 다른 기회를 발굴하는 시기가 가까운 미래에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뭐 삼성전자, LG전자, 셀트리온이 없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 간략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물론 저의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나 셀트리온 주가가 부담스럽다는 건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업종을 한번 지켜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